안녕하세요, 개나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뭐 투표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라면 제일 많아서 제가 어떤 라면을 먹으면 좋을지 한번 물어봤는데 진라면이랑 짜파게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이 진라면 짜파게티랑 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름이 뭔지도 알려주셔야죠.
이름은 진짜 파게티.
진파게티.
진짜 파게티. 네, 겉보기엔 진짜 그냥 짜파게티 같은데 진짜입니다. 진라면이랑 섞었어요.
맛이 어떤지 시음하면서 드셔야죠.
근데 마, 이거 맛있는데요. 먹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게 햄인 건 아시죠? 근데 햄이랑 안 찍어지냐? 여기 있는 파랑 양파, 여기 짜파게티, 이 면이 짜파게티인지 아니면 진라면의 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맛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짜파게티 짜장면 느낌에다가 꼬들꼬들한 진라면, 거기 뭐 짭짤한 진라면 아시죠? 그 느낌도 합쳐져서 환상. 이제 건더기가 한쪽에 많이 모여있을 때는 이렇게 섞어 먹으면서 먹는 게 좋아요. 아... 라면 하면 뭐가 떠오르냐, 김치인데요. 빨간 김치랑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아, 이게
뭐 어디 갔다 왔어요?
음.
맛있네요. 네, 한 그릇 털려 했는데 남은 그릇이 없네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